명아 뭐해?
명아씨,
명아 뭐해? 책 봐? 어?
국, 국물 이따가 끓여야지. 밥 먹고.
아니, 이따 먹어. 김치. 김치 어떤 거 먹을까? 아? 총각무 먹을까? 이거 먹을까?
배추김치.
배추김치 먹는다고?
장모님이 해주신 건 먹지 뭐.
그래?
응.
이거, 이거 총각무인데 엄마가 한 건데?
이거 뭐지?
응? 총각무도 엄마가 하고. 아, 근데 반찬 김치밖에 없어, 깻잎하고 고추랑. 고추도 없다. 따라 이거야.
그래? 이 먹지 마줘.
응?
왜 들어있다? 왜 들어있냐고!
뭘, 아,
잡았다.
뭐라고 명아?
아, 다리는 안 그럴 거지?
어?
네, 다시는 안 그럴게요.
뭘 다시 나?
명아 뭐 하고 있어, 그때? 몇 책 그리려고?
아니,
그러면.
책 보려고.
아, 책 보려고?
응.
그건 무슨 책이야?
이거?
응.
공부하는 책.
공부하는 책?
응. 내가 공부하는 책.
거기 뭐라고 썼어?
봐봐.
명아가 한번 읽어봐.
애니나 애니는 명아가 살고 있었어요. 과자를 먹으면, 좀비 과자를 먹으면 좀비 변한대요. 좀비 변한다고?
동물로 변한대?
응. 봐봐. 진짜지?
어.
좀비로 변해?
동물.
응?
동물?
응.
동물.
응.
좀비가 아니고 난 좀비라는 줄 알아.
이번에 좀 과자 먹, 좀비 과자 먹으면 이번에 또 좀비 변해 또 있어. 좀비?
좀비?
응.
몇 좀비 알아?
응.
좀비 어떻게 움직이는데?
어느 날, 어느 날 좀비는, 좀비는 걸어요. 걸어?
좀비 걸어댕겨?
응. 근데 좀비는 말주 먹어요. 말주 먹는다고?
마이쮸를 먹는다고?
근데 그때 명아 말주를 먹었어요. 명아, 명아 말주를 먹었다고?
좀비가?
어.
몇 개 먹었대?
두 개 먹었대. 거봐. 맞췄어요. 두 개 먹었죠. 진짜, 진짜 먹었대.
좀비가 진짜 먹었대?
어.
봐봐.
그리고 또 뭐라고 써 있어?
이게 명아 오늘도 먹으면 오늘도 변해.
여보, 당신 물건 이렇게 살 때
오늘도 변한다고?
응.
포인트 이런 거 쌓는 거 안 해?
근데 아빠는 오늘도가 안 되고 그냥 호랑이가 돼.
포인트 쌓으면은 그거 가지고
호랑이가 돼.
호랑이가?
살 수 있는데.
응, 호랑이? 근데 명아는 토끼가 깐뚱깐뚱 뛰어서 토끼가 변해. 토끼? 과자를 먹으면 토끼 변해. 토끼 변한다고?
과자 먹으면?
응. 근데 그리고 공 과자 먹으면 공이가 변해. 공이가 변해? 공 위에 있는데?
아, 공.
응.
공 저거 누가 던졌어?
아빠.
아빠 안 던졌는데?
던졌잖아.
아니야, 아빠 안 던졌어.
던졌잖아. 아빠야 바로. 진짜 아빠네. 이거 여기 아빠 또 있는데 아빠.
아빠라고 써 있어?
응, 아빠라고 공 던졌대. 맞아, 아빠가 던졌어. 이번에 엄마가 공이 던졌는데 빨리 공 던졌어. 명아 오기 전에. 뭐, 응, 엄마가 오기 전에 빨리 던졌어.
엄마가?
엄마가 그리고 아빠 그리고 오빠가 공이 던졌다는데 서재를 던졌대. 명아가 오기 전에 서재를 던졌다고?
천천히 던졌어?
응. 봐봐. 진짜지?
응.
아, 김치가 이거?
이제 바로바로.
이게 물이 많지? 응?
엄마 아빠 있고.
이렇게 물이 많아, 얘.
이제 여기는 이제 좋은 책 보는 거야. 이제 여기는 공부할 시간이야. 지금은 자 시간이 안 됐어.
아직 잘 시간이 안 됐대?
응. 진짜지?
이거 참치 사다가 막 김치찌개 끓여 먹고 그래야 되겠네, 이거.
여기 공부할 시간이다, 이제.
김치 냉장고 없으니까 김치가 금방 쉬어, 잘못하면.
나 이제 공부해야겠어. 나 이제 공부해야 돼.
이제 공부할 시간이다. 공부할 시간. 여기는 다 했고, 여기는 안 됐고. 말이지. 어, 왜 안 떠지지? 뭐야? 다 떠지잖아. 근데 왜
이 상에다 놓고 써, 명아야.
어디다 뜨지?
이 상에다, 상에다.
싫어. 상이 다 떴어. 나 집에서. 여기는 이불 아무도 없고 여기 있잖아. 아빠 거지. 아빠가 해놨다 이불에다?
어, 아빠가 올려놨어.
아빠, 나 코 다 했는데 왜 여기다 올려놨어? 많이 올려놨지 말라니까.
아직 안 깜깜하잖아.
어디다 뜨지? 셋. 네,
너 뭐 하려고?
공부하려고.
너 공부하려고?
응.
너 공부 많이 할 거야?
했구하고.
많이 할 거야?
응. 이따 말했고요.
무슨 공부할 건데?
이거.
아, 그거 공부할 거야?
응. 짜잔. 짜잔. 나 진짜 공부할 시간이야. 보지 마.
알았어, 안 볼게.
보지 말라니까.
알았어, 안 볼게.
아, 진짜 보지 말라니까.
알았어, 안 볼게.
여기 보지 말라니까. 여기 보라고.
알았어. 저기 앞에 보고 있어.
안 돼.
명아는 국물 안 먹지? 또. 명아, 빨리 와.
응? 공부?
국물 안 먹지, 명아는?
나 공부할, 나 공부할 거야. 다섯 살 했잖아.
어, 포크 줄까? 아니면 뭐 줄까? 젓가락 줄까? 뭐해? 어? 공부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공, 공부, 공부하는 거야.
나중에 먹고 해.
먹고 해야 돼, 엄마가.
싫어.
응?
공부해야 돼. 나 다섯 살 해두면.
아니, 뭐라고요?
다섯 살!
다섯 살이면 공부해야 돼요?
어!
그러게.
나 이제 다섯 살이거든?
철 들었네?
나 이제 혼매 빼야 돼.
어?
나 이제 혼매 빼야 돼.
홈매트?
어.
홈스쿨링?
응. 진짜 빼야 돼. 진짜 빼야 돼. 혼매 진짜 빼야 돼.
벌써 할 시간이 됐나?
응.
그래?
너 기대 진짜 하지 가면 조용히 마. 조용히 하지 마. 웃기지 마. 웃으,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된대잖아, 명아가. 명아 지금 심각한데 왜 그래, 당신 웃어.
안 웃었어, 명아야.
웃었잖아. 또 웃었어. 거봐, 또 웃은다, 웃은다. 웃은다, 웃은다. 거봐, 거봐, 웃은다, 웃은다.
알았어, 안 웃을게.
명아 이제 공부 열심히 안 되는데 왜 그래? 그치?
응.
어휴, 착해.
조용히 좀 해봐라니까.
명아 멋있어. 최고.
내가 일단 먹고 하자, 이제.
응, 먹고 하는 거야.
아니야, 이제 공부해야 돼.
알았어.
판사 되겠다. 응? 명아 판사 되겠다고 판사.
뭐라고? 판타?
어. 명아 판사봉 잡았거든 돌 때.
왜 일단 먹고 하자, 먹고.
싫어. 나 할, 지금 하는 거.
우화를 먹고 해야 되는데.
이제 밥 먹,
안.
자, 밥 먹고 하자.
밥 먹고 해요. 아 이뻐.